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농지에서 농작물과 전기를 동시에 생산할 수 있는 영농형 태양광 사업 모델이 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지만 우리나라의 경우 여러가지 여건상 사업 추진이 쉽지 않습니다. 이는 태양광이 환경 파괴의 주범이며 자연 경관을 해친다는 등의 팩트체크도 제대로 되지 않은 거짓 정보가 일부 보수 언론이나 유튜버들을 통해 지속적으로 전파돼 태양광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커진 탓입니다. 여기에 최근 감사원이 발표한 조사로 인해 태양광 산업의 존재 가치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감사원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추진된 태양광 사업에서 오천팔백이십사억 원 규모의 위법 사례가 적발됐다고 하는데요. 가뜩이나 좋지 않은 여론에 기름까지 들이부은 격입니다. 이처럼 각종 논란의 중심에 서 있지만 사실 태양광 발전은 풍력 등 다른 신재생 발전원 중에서도 유독 중요한 포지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탄소 중립이나 알이백 이행을 위해서도 필수 불가결한 에너지원으로 꼽힙니다. 태양광 발전의 경우 무한정의 성질을 가진 것은 물론 탄산가스를 배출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에너지 자립은 물론 신재생 산업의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업계 전문가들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인구 대비 국토가 좁고 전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여서 일반 육상 태양광 시설을 지을 땅을 확보하는 것이 현재는 매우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래서 기존 농지를 활용해 신재생 사업을 지속할 수 있는 영농형 태양광 사업 모델이 현 시점의 최적의 방안이자 최선의 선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큰 걸림돌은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초창기 태양광이 보급될 당시에 생겨났던 각종 부정적인 이미지가 결국 영농형 태양광 사업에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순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그때의 태양광과 지금의 영농형 태양광은 조금은 다르게 봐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 있지만 영농형 태양광 사업은 농촌 경제 활성화와 재생에너지 보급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지속적인 농외 수익 창출로 농촌 빈곤 문제에도 도움을 줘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는 방안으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실제 올해 현물시장 전력 거래 가격을 기준으로 백 킬로와트 규모의 영농형 태양광 시설을 운영할 경우 연간 약 삼천만 원 안팎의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식량 문제라든지 에너지 안보 등을 두루 해결할 방안으로도 꾸준히 거론되고 있습니다. 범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따른 환경 문제가 크게 중요시되고 있는 시점에 탄소 중립 달성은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더는 미룰 수도 없고 늦어서도 안 되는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 중심에 태양광이라는 대안이 있습니다. 이제라도 정부가 나서 태양광 발전이 가지는 이점을 적극적으로 알려 주민 수용성과 국민 신뢰를 키워나갈 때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